찜갈비인데 이거 소갈비거든요. 이거 오늘 먹도록 할게요. 맛의 명가 반월이라는 곳에서 이걸 우리 집에 보내줬어요. 이건 매운맛인데 매운맛 3팩, 안 매운맛 3팩에서 이렇게 보내줬거든요. 오늘 이거 먹도록 할게요. 협찬방송이에요. 한 팩, 두 팩, 세 팩 이렇게 먹도록 할게요. 이런 냄비에다가 넣고 그냥 끓여가지고 먹는 방식이 있고, 밥솥에다 넣어서 하는 방식이 있거든요. 여기 사장님이 그러는데 밥솥에다 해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다 그러거든요. 이거는 모짜렐라 치즈거든요. 밥도 있거든요. 밥도 볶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요 정도 되고요. 700g이에요. 매운맛 같은 경우는 정상 가격이 15,900원이에요. 순한맛 같은 경우는 정상 가격이 14,900원이거든요. 2,000원 할인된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제가 달아드릴 거거든요. 이쪽으로 타고 들어가셔서 구입하시면 좀 더 싸게 구입하실 수 있다. 이 정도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게 두 팩이에요. 두 팩이고 한 팩은 밥솥에다 했거든요. 밥솥에다 하면 좀 더 맛있대요. 조리하는 포인트가 뭐냐면 타지 않게 약한 불로 졸여주래요. 고기를 좀 자르도록 할게요. 한 팩은 밥솥에다 했거든요. 밥솥에다 한 거하고 그 다음에 후라이팬에다 한 거를 같이 먹도록 할게요. 여기는 밥솥, 여기는 후라이팬. 밥솥에다 한 게 더 맛있어 보인다. 냄비에다 하시면은 뚜껑을 이렇게 덮어 놓으래요. 그리고 이 상태로 2분 정도 있으면 치즈가 싹 녹아서 엄청 맛있대요. 후라이팬에다가 한 고기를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와, 와, 엄청 맛있다. 야, 이거 엄청 맛있는데? 자, 밥통에다 한 거거든요. 밥통에다 한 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맛있다. 당근. 맛은 비슷비슷한데 밥통에다 한 게 확실히 양념이 진하게 배어 있어요. 밥통에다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밥통에다 한 거. 살도 굉장히 부드럽고 일단 마늘이 많이 들어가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마늘 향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고기 잡내 이런 거 전혀 안 납니다.
자, 손으로 먹을게요. <laughs> 아, 밥통에다 한 거 이번에. 밥통에다 한 게 훨씬 맛있네. 먹다 보니까 밥통에다 한 게 점점 더 맛있어요. 자, 다시 밥통에다 한 거. 자, 이거. 프라이팬에도 한 것도 맛있는데, 이게 밥통에다 한 게 훨씬 맛있어요. 그래서 밥통에다 해서 먹는 걸 추천합니다. 프라이팬에다 하실 것 같으면 지금 상태보다 약간 좀 더 졸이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뭐 물론 맛있어요.
와. 맛있다. 마늘 향이 엄청 진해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뼈를 발라야 돼서 손으로 먹는 게 좋아요. 젓가락으로 먹으면 뼈가 잘 안 발라져요. 뼈를 잘 발라야 돼요. 가운데를 이렇게 앞니로 끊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자, 밥통에다 한 거. 맛있다. 아우. 고기. 고기. 자. 밥통에다 한 건 양념 색깔이 약간 좀 더 진해요. 약간 좀 연하고. 치즈를 안 넣었으면 좀 더 매웠을 것 같은데 치즈를 넣어서 그렇게 맵진 않아요. 살짝 매워요. 고기. 고기. 밥 먹을 때 고기를 좀 남겨놓을게요. 고기 한 네다섯 점 남겨놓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뼈 있는 건 먹고.
뼈 한 요 정도 됩니다. 뼈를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어서. 짠. 김가루 뿌릴게요. 김가루, 맛있다. 너무 맛있다. 김치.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게. 김치. 고기 들어있어요, 고기. 고기.
고기. 고기. 밥 한 톨, 한 톨이라도 남김없이. 왜냐면 밥 한 톨 한 톨에는 우리 <clears throat> 농민들의 그 땀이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 밥 한 톨 한 톨을 소홀히 할 수가 없어요. 자, 고기를 올려가지고 마지막으로 와, 맛있다. 동인동 찜갈비 치즈 넣고 밥까지 넣어서 볶아 먹었는데 와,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